네, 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입니다. 에, 오늘이 음력으로는 신축년의 이월 영등달 초 닷새가 된 것 같아요. 초 삼 일부터 초 닷새까지 마침 영등달이고 해서 또 우리 마산에 있는 신달이 굿이 있어서 마산을 경유해서 창원, 진해로 해서 지금 충청도 성문 방조제까지 한 바퀴 돌아오는 길인데요. 저희들도 영등달이니까 옛날 풍습대로, 어, 예전에 풍습대로 어, 용궁에 우리가 기도를 갑니다. 에, 그런데 제가 지난번에 목포에 갔을 때 음, 해상 케이블 타봤죠. 해상 케이블 타봤는데 그 케이블이 이제 박스 형태로 유리로 해서 박스 형태로 갇혀 있어서 천신하고 통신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제가 아둔해서 천신하고 통신이 안 되는 쭉 온다 생각에 이번에는 아예 허공에 매달려서 공중에 매달려서 짚라인을 한번 타봤어요. 짚라인 타기 위해서 지금 이게 장착, 안전구 장착한 모습이에요. 이게 조금 있으면 이제 바다를 떠서 가는데 바다 위에서는 카메라를 <laughs> 못 탈 것 같아서 타는 장면까지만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저 케이블 짚라인을 타고 내려왔는데요. 여기는 안전상의 이유로 어, 저 위에서 찍는 것도 안 되고, 어, 직접 저기 위에서 타고 내려올 때는 저도 핸드폰 바다에 빠질까봐 못 찍었어요. 대신에 지금 다음 저 내려오는, 자, 지금 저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 혜린이하고 오네.
자, 저기 내려오고 있어요. 저 타워 높이가 한 백십 미터 정도 돼요. 거기서 바다를 갈라서 내려오는 거예요. 바다에 와도 어, 용왕님이 저한테는 안 오더라고요. 또 공중에 올라 있는데도 천신이 저는 못 느끼겠더라고요. 제가 에, 바본지 무당이 아닌지 음, 제가 아마 내림굿을 다시 받아야 될 것 같은 마음도 들고, 아무튼 뭐 요즘 코로나다 뭐다 해서 어, 나라도 시끄럽고 또 우리 무속인들도 많이 답답하고, 에, 우리도 어, 갇혀서 어, 손님만 보고 하다 보니까 이제 봄도 되고, 음, 그래도 어, 너무 어, 많이 사람들이 있는 곳에는 또 가기도 좀 어렵고 또 어, 위험하기도 하고, 다행히 이렇게 좀 한적한데 이런 데 와서 어, 바람도 쐬고 기도도 하고, 어, 그런 마음으로 저희들은 어, 이렇게 몇몇 이렇게 해서 같이 다니고 있어요. 예, 혹시 예, 여러분들도 어, 기회가 다시면은 이렇게 공기 좋고 어, 경치 좋고 이런 데 와서 어, 기분 전환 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평생 똑같은 말 하겠지만 저는 이 공중에 하늘에 와도 천신을 받으려면은 비행기를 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비행기 타도 어, 저 제부도에서 경비행기도 타보고, 이번에 이제 목포 인천 간 어, 소형 비행기 있다는데 제가 그것도 한번 다시 타보고, 여러분에게 어, 하늘에 올라가도 짚라인을 타고 공중에 떠 있어도 어, 바다에 들어가 있어도 어, 용신이 안 오고 하늘에 천신이 안 온다. 이거는 제가 평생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드리는 철칙 같은 말이에요. 짚라인을 타봤는데도 아, 저는 제가 무당이 아닌지 뭐 아둔해서 그런지 천신이 전혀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허공중에 매달려 있어도 안 느끼고, 케이블카에 타고 있어도 안 느끼고, 비행기를 타고 있어도 천신이 안 느껴지고, 제가 태백산 꼭대기도 가보고 한라산 꼭대기도 가보고 계룡산 정상에도 가보고, 저도 대한민국 팔도 명산에 백록담에도 가보고, 전국에 있는 명산도 다녀보고 중국에 있는 산도 다녀보고 일본에 있는 산도 다녀보고, 뭐 나름대로 좋다는 산은 다 가봤는데 가도 산신 할아버지가 없더라고요. 또 산 꼭대기 올라가도 천신이 없더라고요. 제가 개천절에 저 태백산 천제에서 천제를 두 번이나 지냈어요. 공식적으로 제가 태백시와 태백문화원과 해서 아마 티비 방송에도 나간 기록이 찾아보면 있을 텐데, 제가 워낙 오래된 기록을 컴퓨터를 몇 번 바꾸다 보니까 자료가 다 없어져서 지금 스냅 사진 몇 개만 남아있는 정도인데, 제가 그때부터 하늘맞이 무속대학이라는 상호를 쓰고 있었고요. 그런데 그때도 제가 태백산 천제를 지냈는데 천신이 안 느껴지더라고요. 천신이 안 느껴지는데, 다만 그때도 어, 우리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를 느껴가면서 제가 굿을 했는데, 또 용궁에도 제가 뭐 수없이 가봤겠어요. 뭐 때로는 필리핀에 가서 스킨스쿠버도 해보고, 이 머리에다 머구리 쓰고 물, 물속에 들어가서 물속에 걷고 먹이 주는 것도 해봤고, 어, 잠수함 투어도 해봤고. 자, 드디어 출발입니다. 용왕님 한번 만나볼게요. 용왕님이 오나? 뭐 수영도 해봤고 뭐 잠수도 해보고 다이빙도 해보고 다 해보는데 물속에 가도 용왕님을 못 나봤겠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아예 제가 큰맘 먹고 마침 바닷가에 갔는데 거기서 미역을 채취하는 주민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미역을 채취하면 용궁에서 채식 좋아하는 도사 할아버지가 오실까 하고 미역을 채취해가지고 제가 좀 들고 있었는데도 채식 좋아하는 용궁의 도사 할아버지가 안 오더라고요.
완전 자연산이다.
아, 어, 여기 바닷가 갔더니 우리 오늘 여기 주민께서 미역을 채취하고 있어서, 아, 그게, 아, 보이기는 그렇게 보이네.
이,
아, 지금 여기 우리 여기 주민께서 건진 게 미역입니다.
이게,
여기 창원 돌미역이라고 아주 요거는 요걸 먹어보면은 음, 시장에서 사는 건 돈 주고서 못 먹는데요. 색깔이 그렇게 보여서 그렇지 꺼내니까 약간 밤색처럼 보이네요.
예,
아, 아, 이제 알았다. 이제 한번 가까이서 한번 찍어봐야지. 아, 가까이서 찍으니까 미역 모양이 나오네요.
<laughs> 그 멀리서는 모른다니까.
물속에 가라앉아 있을 때는 색깔이 약간 회색처럼 보이더니 꺼내놓으니까 미역 색깔이 나오네요.
예, 예, 엄청나게 컸거든. 요, 요, 풀잎 모양으로 쭉 요, 내밀고 있다고.
아, 네네네.
속에서 있는 게 부드럽고 좋았는데, 지금은 없어.
이 정도 상태만 돼도 이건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어, 먹을 수 있지.
색깔이 저렇게 옆에 좀 허옇게 허옇게 변했어도 저런 건 상관없다 이거죠?
예, 상관없어.
이거 그대로 물미역으로 무쳐서 먹어도 되고,
이걸 우리 그 따다가 일 년 내내 먹거든.
아, 말려서도요?
너대 안 말리고,
아,
그냥 싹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봉다리에다가,
아, 씻어서 냉동시켜서?
냉동실에다가 딱딱 보관을 해놨다가 한 번씩 끄잡아내가지고 무치 먹기도 하고.
아, 네네네. 음, 그렇게 풀을 걷어내다 보면은 그것도 긴 것 같으네. 아, 드디어 또 미역이 건져졌습니다. 어우, 제법 크네요, 이번에는. 어우, <laughs> 체험 삶의 현장. <laughs> 여기 창원 우리 동네 주민 어르신 미역 채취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어, 딸려 나오네, 딸려 나와.
이거 한 먹어봐요.
그래서 이번에는 또 조개라도 캐서 하면은 육식 좋아하는 영국의 장군님이나 영국의 신장님이 오실지도 모르겠다 해서 또 조개도 캐봤죠. 고기도 잡아봤죠. 그런데도 안 오시더라고요. 저는 뭐 우리 아이들 데리고 기도 가도 나는 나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우리 아이들은 자기 할아버지 할머니 그렇게 오시지.
네, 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 정, 정대환입니다. 오늘은 또 이월 영등달을 맞이해서 바다에 어제 밤에 기도하고, 오늘은 낮에는 지금 우리 일행들하고 조개잡이 하러 왔어요. 해루질이라고 하죠. 제 복장에 한번 보실까요? 창원 앞바다에 갔더니 어, 미역을 캐는 할아버지가 있어서 미역을 캤더니 아, 용궁에서 채식하시는 어, 용궁도사 할아버지가 오시더라고요. 예, 조개도 잡고 물고기도 좀 잡아보려고요. 그러면은 육식하시는 용장군님, 용궁 신장님이 오실 것 같아서 창원에 갔더니 멍게가 또 나오더라. 그래서 멍게를 내가 발로 꿀 밟았더니 멍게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로 채식을 하는 용궁도사 할아버지가 오시는지 육식을 하시는 용장군님이 오시는지, 제가 오늘은 이월 영등달이니까 직접 한번 체험해 보려고 또 창원 앞바다에서 이제 여기 부산 앞바다까지 왔잖아요. 예, 아무튼 저는 사람이 미련해서 그런지 채식하는 용궁도사 할아버지도 모르겠고 육식하는 용장군님도 모르겠고, 아무튼 어, 채식하는 용궁도사 할아버지 만나는 어, 아주 훌륭하신 그런 분들 말씀 잘 경청해 들으시고, 여러분들도 바다에 가시면 미역이든 물풀이든 한번 따보세요. 그럼 요 용궁도사 할아버지가 아주 그냥 팍팍 강림을 할 테니까. 또 제가 비행기를 타고 하늘에 올라가도 천신이 안 보이더라고요. 또 저 땅굴에도 한번 가봐도 하, 지하 대신이 안 보이더라고요. 지하철에 가봐도 지하 대신이 안 보이고, 꽃집에 갔는데 꽃 대신이 없더라고요. 아 그래서 영안실에 가봤더니 또 넋대신이 없더라고요. 그래 또 도서관에 갔더니 글문도사 할아버지가 없더라고요. 아 그래서 도대체 나는 무당이 아닌가 고민을 많이 했죠. 아니면 처음부터 내리고서 다시 받아야 되나, 아니면 그렇게 훌륭하신 법사님, 도사님들을 찾아다니면서 어, 신가리를 다시 해야 되나. 예, 저는 글문도사 할아버지가 뭐 따로 오시지 않더라고. 우리 할아버지가 글문도사지. 에요. 또 우리 할머니가 말문대신이지. 뭐 따로 오지 않던데, 아, 그 따로 분양하는 양반들 있으면은, 아주 훌륭하신 분들 있으면은 그분들한테 가서 내가 사사를 좀 받아볼까 해요. 자, 아무튼 오늘은 여러분에게 시원한 바다도 좀 보여드리고, 어, 시원한 바다도 좀 보여드리고, 기도가 저는 뭐 따로 쭈그리고 앉아서 하는 기도를 평생 잘 못 해봐가지고, 아무튼 저 놀러 다닌다고 어, 욕하시는 분들은 할 수 없어요. 어, 이렇게 그냥 행복하고 즐겁게 사는 게 무당생활이지, 쭈그리고 앉아서 어, 도 닦는 무당들 어, 존경스럽더라고 저는. 근데 뭐 제 스스로 그렇게를 못 해봐가지고, 아무튼 그분들이 하는 모습이 좋으신 분들은 그분들 하는 모습 따라 하시고, 어, 제가 하는 모습이 좋으면 제가 하는 모습 따라 하시면서 여러분들도 아주 행복하고 즐거운 무당생활 하시라는 의미에서 어, 제가 자랑질 하려고 이런 데 다니는 거 하는 거 아니니까 혹시 오해는 마시고요. 이렇게 오시는 것이지, 용궁의 도사 할아버지도 용궁의 신장님도 물론 어떤 할아버지는 배를 타고 가서 고기잡이하다 돌아가셨다든지, 아니면은 우연히 친구들하고 놀러가서 수영하다 돌아가셨다든지, 그런 분이 이제 어느 경우 유람선 타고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어, 사시면서 학문을 좋아하시고 글문을 좋아하시는 분은 똑같이 용궁에서 돌아, 물에서 돌아가셨어도 용궁에 도사 할아버지로 오실 테고, 똑같이 물에 빠져 돌아가셨어도 격투기 선수하는 친, 우리 사촌 형이 물에 빠져 돌아가셨으면은 용궁에서 군웅 신장으로 오실 테고, 똑같이 해군, 해군에서 배 타고 가서 어 뭐 연평도라든지 이런 사건에서 전사하신 그런 분이 나에게 오실 때는 장군님이라는 형태로 형상으로 오실 거예요. 그런데 용궁의 장군이 따로 있고 용궁의 신장이 따로 있고 용궁의 도사가 따로 있어서 용궁의 도사 할아버지는 채식을 하시고 용궁의 장군님은 육식을 하시는 것이 아니고, 어떤 분이 내 조상님 어떤 분이 용궁의 도사 할아버지 같은 모습으로 오시냐. 그럼 어느 분은 우리 할아버지가 산에 하러 나무 하러 가서 낭떠러져 떨어져 돌아가셨다. 그런데 그 할아버지가 예전에도 집에서 글이나 읽는 걸 좋아하신 분이었다면 산신의 도사 할아버지 오실 테고, 우리 할아버지가 산에 가서 등산하다가 돌아가셨는데 그 할아버지가 평소에 동네에서는 주먹 잘 쓰는 할아버지였다면은 산신의 군웅 할아버지로 오실 테고, 우리 할아버지가 직업군인이었는데 직업군인 산악에서 훈련을 하다가 비록 전쟁터가 아니래도 산악에서 훈련하다 돌아가시면은 산신의 장군 할아버지 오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제 말을 이렇게 들으면은 신의 명패라는 개념을 이해하기가 참 쉬워요. 그때 천신이라는 이름이나 명패라는 이름은 결코 나에게 아무런 느낌도 감정도 안 준다. 그러니까 명패를 먼저 대는 것이 아니라 내 할아버지가 어떤 할아버지가 어떤 모습으로 오시느냐에 따라서 그 할아버지를 이러이러한 명패로 우리가 부르자. 이것이 명패라는 거예요. 그 천신은 천신은 누구나 갖다 댈 수 있어요. 옥황상제 나 왔다 할 수 있어요. 시조 할아버지 왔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무당이 옥황상제를 찾아가지고는 점을 못 본다는 거예요. 내가 점을 보고 굿을 하고 상대할 때 내 앞에 앉아서 점을 보는 제갓집 손님들이 그 집 조상과 자기가 하는 일과 얽혀있을 때 무당집에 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조상님하고 얽힐 문제가 없고 터에서 있는 터에 있는 말명, 터에 있는 귀신들하고 얽힐 문제가 없으면은 무당 안 찾아와요. 무당 찾아올 일이 없죠. 철학가를 가든지 아니면 교회를 가든지 목사님 스님한테 가지 왜 무당한테 오겠어요. 그런데 그거 해결을 하는데 저 천신이 와서 하느님이 지구 인간의 칠십억인데 누구네 집에 가서 뭘 해결해 주겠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월 영등달이라고 해서 기도를 가시는 거는 옛 풍습이기 때문에 좋아요. 그것도 예전에 이 도시 내륙에서는 영등 할머니에 대해서 크게 의미를 부여하지 않았어요. 특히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돼 있고 어, 제주도, 거제도, 진도 등 어, 큰 섬들이 많이 있고 작은 섬들도 어, 최소한 이, 삼천 개가 있는 우리나라가 어, 다도해를 끼고 있고, 특히 동해안 쪽에서는 어, 바다가 가파르기 때문에 어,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바다에 나가면 사고 당하는 일이 많았고, 이쪽 서해안은 서해안 나름대로 이 동 중국 쪽에서 오는 바람도 쐬고 그렇기 때문에 바다에서는 늘상 조마조마한 삶을 사는데, 그 중에서 가장 무서운 게 바다에서는 파도. 파도인데 이 파도를 일으킨 주, 주범이 바람이라며 바람. 그 중에서 태풍. 그것도 여름에 부는 태풍은 의뢰의 강한 바람이 불 거라는 예상을 하기 때문에, 여름에서 가을에 오는 바람은 태풍은 예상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하고 주의하고, 그때는 특히 바다에 잘 나가지 않아요. 그런데 이 봄바람은 봄바람은 예상을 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특히 이제 이 겨울에 북서풍이 불다가 이제 남동풍으로 바뀌는 과정에서 바람의 예측이 좀 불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봄에 바람 부는 바람이 저 겨울바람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춥다고 느껴진단 말이에요. 이 여름 태풍보다도 더 조심을 덜하는 상태에서 급작스럽게 바람을 맞이하기 때문에, 그래서 봄에 시작되는 영등할머니, 바람할머니가 올해는 어, 조용히 우리 식구들 잡아가지 말고 바다에 나간 우리 식구들 위험하지 않게 해주십사 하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바람이라는 보이지 않는 신에게 의지라고 빌었던 것이 지금 여러분들이 바람신을 믿으라면 믿을 분이 어디 있겠어요? 비신을 믿으라면 믿겠어요? 그다음 바람신한테 올해 바람 불지 말게 해주십시오. 비바람 불지 말게 해서 그렇게 빈다고 해서 그 바람, 비바람이 여러분들만을 들어주겠냐고요. 그는 우리가 하나의 희망사항이라는 희망사항. 그래도 전통적으로 무속인들은 기본적으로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예전에 우물에서 물을 떠놓고 빌었고, 여러분이나 나도 지금 신당에 옥수라는 걸 받쳐놓고, 여러분이나 나나 예전에 어머니 할머니들이 주방에 조항에 물 한 그릇 떠놓고 빌었고, 어, 예전에는 음식이 그렇게 흔하던 시절이 아니기 때문에 에, 작든 크든 어떤 의식 행사를 하려면은 물이 최고였단 말이에요. 물이. 그렇기 때문에 물을 주관한다고 생각했던, 바람을 주관한다고 생각했던 물할머니, 물할아버지, 바람할머니, 바람할머니, 영등할머니에게 우리가 그냥 인물대령, 음성대령 인사하고 오는 것 정도로 여러분들이 가서 한 바퀴, 그래서 예전에 어른들은 순력을 돈다 그래요. 순력을 한 바퀴 순시를 돌면서 나에게도 새로운 바람을 일으켜줘. 나에게 새로운 기운을 넣어줘라. 내로, 내가 내 안에 있는 우리 신령님들을 새로운 바람을 쏘이면서 온기를 북돋아주고 기운을 북돋아주고 이런 의미로 다니셨지. 여러분들이 영등딸이라고 바다에 가서 강가에 가서 영등할머니를 받아온다, 바람할머니를 받아온다 이렇게 생각하고 가시는 분들은 아마 오산이고 헛걸음을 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다에 가도 내 할머니, 산에 가도 내 할머니, 선항에 가도 내 할머니. 특히 이번 영등달에 바닷가에 기도가러 다니신 분들 많을 텐데요. 그때도 내가 가서 바람할머니를 합의받아온다, 영등할머니를 합의받아온다, 물할머니를 합의받아온다. 수신의 쫄개가 돼서 수신이 부처님 쫄개로 강등이 돼서 용궁불사 할머니가 돼서 부처님 심부름꾼하는 사가래 용왕의 똘마니를 받아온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그것은 정말 여러분들이 헛걸음을 하신다는 거예요. 물에 가도 내 할머니, 바다에 가도 내 할머니, 강가에 가도 내 할머니. 다만 그 중에서 어, 간혹 우리 집에서 우리 집에서 물에 빠져 돌아가신 분, 물에 빠져 돌아가신 사연이 어떠한 사연이라도 춘천댐, 소양강댐, 헝가리, 유람선, 세월호, 아니면 기타 천안함 폭파 사건, 어, 기타 어, 저 외정 때 어, 현해탄을 건너서 일본으로 가다가 배가 침몰돼서 어, 흥남부두에서 육이오 때 피난 나와서 배사에 침몰돼서 어, 한강다리가 폭파돼서 나올 때 어떠한 사연이라도 친구들하고 물에 수영하러 놀러가서 아니면 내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고 자살을 해서 고기 잡으러 나가서 풍랑을 만나서 아니면 실수로 미끄러져서 방죽에서 떨어져서 어떠한 경우라도 물에 빠져 돌아가신 분들은 용궁의 합의를 받아오시는 것이 가장 좋은 길이에요. 그런 경우 여러분들이 바닷가를 가시고 어, 바닷가를 가시고 강가를 가시고 영등할머니를 합의받는다고 가셨을 때 어, 내 조상님을 받아오는 것이 가장 현명한 길이랍니다. 그랬을 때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바다에 기도를 가고 용궁에 기도 간다고 해서 어, 물에 빠져 돌아가신 조상님만 오시는 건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산에 돌아가신 분도 어, 전쟁터에 돌아가신 분도 길거리 아스팔트에서 교통사고로 돌아가신 분도 물에 가서도 다 온다. 물이라는 것은 가장 내 조상님을 합의하기 좋은 장소이기 때문에 예, 물에 기도 가시는 거는 저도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렇지만 거기 가서 높은 신을 받는다, 용장군을 받는다, 용신, 용신을 받는다, 간포의 앞바다에 가서 간포대 문무대왕을 받아온다, 김유신 장군을 받아온다, 저 어, 진도 울돌목 앞바다에 가서 이순신 장을 받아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어, 아무 의미 없는 행동을 하시는 거다. 어, 한번 여러분들이 어, 제 말씀이 맞다고 생각하시면 어, 제 말씀을 한번 따라 보시는 것이 어떨까. 또 제 말씀이 에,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과감히 채널 끄고 나가시고 어, 혹시 지저분한 댓글을 닫는다든지 어, 손가락을 꺾는다든지 그런 행동 아무리 하셔도 여러분들이 어, 제 생각하고 맞지 않는다고 해서 손가락을 꺾는다고 해도 이 손가락을 꺾는다고 제 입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어, 옛말에 김영삼 대통령이 아주 유명한 말을 했어요. 개가 짖어도 기차는 달린다고 그랬어요. 음, 손가락을 아무리 꺾어도 제 강의는 계속됩니다. 제 강의가 마음에 안 들고 제 강의가 듣기 싫은 분들은 여기 안 들어오시면 돼요. 여기 안 들어오시면 제일 속편한데 왜 들어오셔서 손가락을 꺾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렇게 한다고 여러분들이 그 화풀이가 되는 것도 아닐 텐데 차라리 여러분들이 스스로를 정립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여기에서 배울 게 있으면 배워가시는 것이 오히려 도움이 되지 않을까. 배울 게 없어도 다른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하고 이 무당이라는 직업을 갖고 살아가라. 요걸 비교해보는 차원에서 보신다면은 저를 욕할 것도 나무랄 것도 없지 않을까. 아무튼 그거는 여러분의 선택이고 판단이기 때문에 또 제 채널을 좋아하시고 제 채널을 즐겨서 강의를 보시는 분들은 오히려 손가락 꺾는 분들 나무라지 마세요. 나무라지 마시고 그냥 에이, 가련한 중생들이 있구나, 미련한 인간들이 있구나, 에이, 불쌍한 사람들이 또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냥 못 본 체 하고 넘어가 주세요. 그것이 제 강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넓은 마음, 큰 마음, 열린 마음, 어른같이 대인 같은 마음으로 있기 때문에 혹시 제 영상에 대해서 어, 씹고 비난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저 못 이기는 척, 못 본 척 눈 감아 주시고, 다만 여러분들의 경험 중에서, 여러분들 경험 중에서 아, 나와 같은 사람이 경험을 또 다른 사람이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구구절절 긴 사연으로 상관이 없기, 없으니까 다뤄주시고, 나 같은 피해자가 또 생기지 않았으면 하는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사연을 어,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또 그걸 참고를 해서 또 강의를 준비를 해드리고, 어, 또 그런 것을 보시는 또 다른 분들이 또 그런 경우를 당하지 않은 예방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예, 오늘은 어쨌든 이월 영등달을 맞이해서 이번에 이월 영등 기도 한 바퀴 순력 돌아온 모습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너무 질투는 하지 마세요. 저는 뭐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어, 유람 다니듯이 어, 기도라는 걸 다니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런 삶을 선택해 보시라는 의도니까 어, 저 정법 정대 가면 맨날 놀러만 다닌다 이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그런 삶을 사는 걸 추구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만이 무속대학입니다.